네, 충북 단양에 살고 있고 오십칠 년 일월 오일생 서전석입니다. 아, 가족 상황으로는 처가 있고 팔십사 년생 총각인 아들이 있고 팔십칠 년생 딸은 음, 결혼을 해서 천안에 살고 있는데 일녀 일남의 외손주들을 두고 있습니다. 예, 제가 칠십이 년도에 단양중학교를 졸업하고 부모님이 고등학교 교육을 시켜주실 정도의 능력은 되셨는데 제가 농사 짓겠다고 아버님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때 겨울철 있었는데 큰 집 산에 소나무 벌목을 했어요. 그래 가시더니 제 지게를 만들었습니다. 지게를 만들어 가지고서 아침밥만 먹으면 하루 종일 지게질을 시키셨어요. 그래서 지게질을 하고서 한 보름 만에 청소값이라고 이제 벌목하고 난 이제 그 자투리들을 이제 집 가까이로 쳐날랐는데 쉬면서 아버지가 하신 말씀이 저한테 제 이름을 부르면서 너 이래도 학교 안 갈래? 라고 해서 씩 웃은 게 제가 아버지한테 지고 충주에 있는 상업고등학교를 진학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가 제가 있게 된 원천이 된 거죠. 이제 고등학교 다닐 때는 이제 제가 좀 사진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좀 이제 사진 쪽에 관심이 있었는데 또 나중에 자라다 보니까 실질적인 그 부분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칠십오 년도에 고등학교 졸업하고 서울에 가서 디자인 공부를 했습니다. 아, 디자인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 적성에, 상업계 출신인 제 적성에 맞지 않고 해서 칠십육 년도 이월 달에 고향으로 내려와서 단양농협에 입사를 해서 군대 가기 전까지 이 년여를 농협 직원 생활을 했었습니다. 부모님은 이제 아버지께서는 이천십 년도에 팔십삼 세를 일기로 돌아가셨고, 또 이천이십 년도에 어머니께서 구십육 세를 일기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육이오 참전용사인 관계로 두 분이 전부 이천 호국원에 지금 영면에 계십니다.
예, 성년이 되어서 제가 느꼈던 부분들은 칠십팔 년도 일월 달에 제가 육군 논산훈련소에 입대를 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상당히 경기가 좋았기 때문에 다니던 농협에 사직을 하고, 어, 군대를 갔었습니다. 삼 년이 흐르고 나니까 또 세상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다시 또 시험을 보고, 아, 농협에 입사를 해서, 아, 상무 전무를 거쳐서 농협에서 조합장까지, 에, 최고직위까지 이제 경영을 했었고, 약 한 사십 년을 농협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근데 조금 더 저 개인적인 어떤 그런 부분도 해당이 되는데, 에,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어, 그 상대 여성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에, 사귀어서 해서 제가 제대하는 팔십 년까지 칠십칠 년 동안을 어떤 그 여성과 연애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첫, 대개 사람들이 말하듯이 첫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다 라고 해서 그 첫 여인과 헤어지고 난 다음에 지금 현재의 부인을 만나서 일남 일녀의 자녀를 두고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예, 부산에 이제 대우실업의 집사람이 이제 근무를 했었는데요. 집안의 여동생과 같은 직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제대하고 이제 팔십 년도 겨울 아마 추석 때 아마 그 집안 여동생을 만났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자친구도 없다라는 걸 알고 하니까 자기의 친구를 저한테 소개를 시켜줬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펜팔이죠. 예, 이제 펜팔로다가 한 칠, 팔 개월 사귀고 난 다음에 이제 팔십일 년도 여름에 집사람의 단양에 처음 놀러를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사귀게 돼가지고 결혼은 이제 팔십 년 시월, 아, 팔십삼 년 시월 달에 사귀고 나서 한 이, 삼 년 만에 결혼에 골인하게 됐습니다.
예, 이제 집사람을 만나서 이제 인생을 시작한 부분과, 아, 제이의 형님이 계셔서 제가 차남인데 형수님이 딸만 둘만 뒀습니다. 그래서 제가 농담으로 형수님한테 저는 장가 가면 무조건 아들 본다 한 낳고 그 다음에 딸 하나 낳을 겁니다. 그랬더니 형수님 웃어서 말이, 삼촌 진짜 해봐. 그런데 형수님한테 이 큰 소리 친 대로다가 아들 낳습니다. 그 다음에 형수님이 또 그랬습니다. 다음에 딸 낳을 겁니다. 또 딱딱 딸 낳습니다. <laughs> 그렇게 그만큼 이제 하여튼 행복하게, 예, 잘 시작이 됐습니다. 아마 제가 농협이라는 금융인이 아니었다면은 아마 학구파로다가 돼서 아마 대학 교수나 학교 선생님이나 아마 그쪽으로 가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이제 칠십오 년도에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사십오 년 만에 영월에 있는 세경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에 사회복지학과 사 학년을 졸업을 하고 단양군 노인대학을 수료를 하고 금년도 충북 청주에 있는 노인지도자대학에 입교를 해서 이제 학생회장직을 연 이 년째 지금 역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뭐 음식은 가리지 않고 다 잘 먹는데요. 딱 한 가지 못 먹는 게 있습니다. 어, 옷과 관련된 옷나무. 저희 어머니께서는 옷나무 가지고 부를 때도 옷을 안 오르는데 제가 얼굴은 좀 까무잡잡해서 단단해 보이는데 옷을 타는 피부예요. 그래서 옷과 관련된 음식은 제가 아예 근처에도 못 갑니다. 작년도 사월 달에 단양에 있는 도락산 파크 골프클럽에 입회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오월 달에 월례회를 한다 그래가지고 회의하는 줄 알고 나갔더니 연습 한 번 안 해봤는데 네 명이 경기를 하는데 출전을 하게 됐어요. 그 연습도 한번 안 해봤으니까 첫 번째 치니까 엉뚱한데 오비가 나게 되어 있죠. 그때 트라우마로 인해 가지고서 육 개월 동안 파크 골프장 가지 않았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작년도 십일월 달에 신입회원 교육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입회원 교육을 이수를 하고 작년 십이월 달에 또 다시 연말 송년 모임을 한다고 해서 나갔더니 느닷없이 저를 도락산 파크 골프클럽의 회장으로 다 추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는 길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회장을 하느냐라고 했지만 회원들의 적극적인 권유에 의해서 회장을 맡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회장이 가는 길은 알아야 되겠고 해서 나머지 공부를 아침 저녁으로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유월 말일 날 단양군수기 파크 골프 클럽 대회가 있는데 처녀 출전을 해서 오비 두 번을 포함을 해가지고서 육십칠 타가 제 첫 생애 공식 파크 골프 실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난 오월 달에는 제가 다섯 번의 홀인원을 했는데 하루에 세 번, 또 한 코스에서 두 번을 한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고, 유월에 육 일과 십칠 일 날 두 번 해서 이제 여지껏 일곱 번의 홀인원을 했는데, 홀인원이라는 것은 처음에 욕심이 있을 때 치다 보니까 홀인이 된 것이고, 칠월 달 들어서는 아직까지 홀인원 한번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그 타수 몇 번 쳐서 한 바퀴를 도느냐라는데, 저는 이제 관심을 두지 않고 매일 그냥 만보기에 기록되는 걸음 숫자, 그래서 하루에 최소한 한 만보 정도는 걸어야 되겠다 라고 해서 뭐 네 번 홀을 돌든지 다섯 번 홀을 돌든지 가서 이제 홀수에 신경 안 쓰고 하루에 몇 보를 걸었느냐 거기에 신경을 써서 즐기고 있습니다. 이제 초등학교 동창인 친구도 있고 또 중학교 동창인 친구도 있고, 아, 제가 또 어려서부터도 좀 술을 좋아했어요. 네, 그래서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러 친구들하고 이제 어울리는 기회가 있었는데, 한때는 또 이제 헌혈을 했는데, 친한 친구하고 같이 헌혈을 했는데, 그 친구랑 저랑 똑같은 양의 술을 먹고 제가 더 많이 먹었는데 그 친구 피는 쓸만한 피고 제 피는 너무 간 수치가 높아서 첫 번째 헌혈에서 퇴짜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약 한 오 년 동안 금주를, 그러니까 삼십 대 후반 정도죠. 그때 한 오 년 동안에 금주를 했고, 지금은 뭐 적당량의 술을 즐기고 있는데 철칙 하나가 있습니다. 저는 항상 기쁜 마음으로만 술을 먹지, 어떤 뭐 일행들과 술을 먹다가도 어떤 기분 나쁜 분위기가 조성이 된다 그러면 그 순간에 저는 술을 안 먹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같이 술을 즐기고 가던 친구들 이미 저 세상에 간 분들이 많은데, 제가 아직까지 칠십이 되도록 아직도 한 잔씩 먹을 수 있고 주위 분들하고 같이 어울릴 수 있다는 거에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뭐 일일이 예, 거론을 해서 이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저는 이제 잘난 친구든 못난 친구든, 또 제 중학교 동, 단양중학교 동창 중에는 대한민국의 대법원 대법관을 지낸 친구도 있고, 또 초등학교 동창 중에도 이제 서울대학교 나와서 사법고시 돼가지고서 판사까지 역임한 친구도 있지만, 그 친구도 친구고, 시골에서 농사 짓고 있는 친구도 저의 소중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저는 친구, 저는 친구를 대할 때 그 친구의 잘났고 못났고가 아니고 그냥 똑같은 마음으로 사회에서 요새 말로 출세했다 하는 친구나 고향을 지키고 있는 굽은 소나무가 선산을 지킨다 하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친구로 대하고 있습니다. 어울리고. 세상 살아본 게 별거 없더라. 늘상 긍정적으로 살고, 또 저는 남 험담 같은 것을 즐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늘상 어떤 이제 그 친구가 뭐 잘못돼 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그 친구를 두둔하는 쪽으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고 하는 좀 긍정적인 그런 이제 마인드를 제 자신이 생각을 해도 가지고 있다고 그래 생각을 합니다. 뭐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어 매년 단양군 평생학습센터나 또 단양군 노인복지관에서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하고 있는데, 에, 금년도 상반기 중에 제가 교육받았던 부분들은 현재 단양군 보건의료원장으로 근무하고 계시는 분이 단양군 평생학습센터에서 풍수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 한 이십 명의 학생들이 풍수 학습을 하고 있는데, 학생 전체가 라경이라고 하는 패철과 그 다음에 수맥 탐사를 쓰는 엘로드를 전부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중에는 한, 한 십여 년 차 돼서 월등하게 적응을 잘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라경이 패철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처음 해서 좀 상당히 이제 당황스러운 부분이 있기는 한데, 또 하반기에 또 심화 학습 기회가 있다 하고, 또 수맥 탐사라는 엘로드는 제가 해보니까 그 부분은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교육을 받고 와가지고서 제가 집에 와서 보니까 제가 자고 있는 침대가 저와 집사람의 사주라든가 그런 거 관련돼가 정확하게 거꾸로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곱 시서부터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가 수업 시간인데, 한 아홉 시 반 돼가지고 집에 와가지고서 집사람한테 침대 바꾸자 해가지고, 아, 여지껏 가가지고 칠, 팔 년 살았는데 아무 일도 없었는데 뭘 바꾸느냐고. 그런데 안 좋다고 나왔기 때문에 그걸 몰랐으면 자도 상관이 없는데, 보니까 당신의 사주나 내 사주에 맞춰서 했을 때는 거꾸로 자고 있었다. 그래가지고서 그날 저녁에 바로 침대의 위치를 바꿨습니다. 발이 화장실을 보면 안 된다든지, 또 발이 출입구를 보면 안 된다든지, 그런 부분에 가서 정확히 반대로다가 침대를 놓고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건강 관련된 부분들이겠죠. 건강 관련된 부분과 또 그다음에 이제 노후를 어떻게 이제 보람 있게 보낼 수 있는가라는 그런 부분들이 우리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인상 깊게 남았습니다. 예, 제 나이가 이제 올해 집 나이로다가 이제 칠십인데, 우리 현재 남학생 스무 분, 또 여학생 스무 분 중에서 남자 중에는 제가 가장 젊습니다. 여자분은 저보다가 젊은 분들이 한 두세 분 정도 계시는데, 너무 이제 젊은, 어떻게 보면은 젊은 측에 좀 참여가 그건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단양에 있는 그 코아라 아파트 경로당에 회원으로 가입이 돼 있는데 경로당에서도 제가 제일 막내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래요. 저도 경로당에 늘상 평상시에 가지는 않습니다. 일정한 회비는 납부를 하고 경로당의 어떤 행사 같은 게 있을 때만 참여를 하지, 지금은 그냥 파크 골프장이라든가 뭐 걷기운동이라든가 그런 데 신경 쓰고 있지, 경로당에 가가지고서 앉아서 있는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